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팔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아멘. 국회 출입 기자가 되기를 소망했던 한 신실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대학 졸업 후 열악한 주거 환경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보금자리를 마련해주는 해비타트 단기 사역에 참여를 했지요. 무더운 날씨 속에 진행된 고된 사역이었지만 그는 즐거운 마음으로 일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되었죠. 그가 지원한 언론사 서류 전형에 합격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당장 면접을 보러 오라는 말에 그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좋은 기회이긴 하지만 해비타트 사역을 중단하고 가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인가 라는 의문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먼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믿음으로 결단했죠. 하나님이 그의 인생의 집을 잘 지어주실 것을 믿고 사역에서 중도 하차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단기 사역을 마친 후 한 달이 지났을 무렵 그는 다른 언론사로부터 합격 통지를 받았죠. 국회 출입 기자로 선정되어서 학창 시절부터 품었던 꿈을 이룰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의 삶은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형통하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히스기야는 역대 유다의 여러 왕 중에서도 가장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는 신실한 신앙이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이 히스기야와 함께 하시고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형통한 삶을 사시기를 원하십니까? 형통한 삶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믿음으로 온전히 맡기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형통한 삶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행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형통한 삶을 받아 누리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삶에 이 한날을 살아갈 때 오늘도 우리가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그 인도하심 가운데 형통함을 받아 누리는 축복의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